제가 맛있는 맛도리 앞트임 메이크업 알려드려요. 먼저 앞트임은 라인으로 따는 게 아니야. 섀도우로. 보여요? 어두운 섀도우로 이렇게 이렇게 따는 게 훨씬 순하고 예뻐요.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땄는데 그게 너무 세 보이고 그렇잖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요즘은 여기는 아이라인 안 해요. 오히려. 여기 속눈썹 붙여서 좀 뭔가 아이라인 한 것 같긴 한데 아이라인은 여기 뒤부터 하고 여기는 그냥 섀도우로 해. 앞에는 하이라이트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런 반짝이 하나 콕콕 찍으면 진짜 예쁨. 화장해도 되죠, 당연히. 같이 해요, 같이. 이런 거. 아래도 여기도 이어서 한 거예요. 여기도. 근데 여기는 라인만 살짝 음영으로 땄어. 뭔가 그린 건 없거든요. 이렇게 섀도우로 살짝 이렇게 이었어. 여기가 제일 진하고 여기는 살짝 섀도우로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슥 다 이어요. 아이라인은 여기만 해. 뒤에만.